하시는 거예요. 여기까지도 헷갈렸어요. 근데 예, 혼자서도 쓸 수
혼자서도 재밌게 할 수 있어.
진짜 헷갈리겠다.
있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방송을 보니까 저는 정말 이만큼 나오고 경규 형님이 이렇게 하는 것만 <laughs> 엄청 나오더라고요.
야, 나도 잘 됐어? 나도 잘 됐어?
저는 그냥 이경규 씨를 캐스팅하려고.
나오지도 않았는데?
아, 진짜 우그로는 최고인 것 같아요.
아, 정말.
경규 씨라고.
이경규 선배님 사랑해요.
예.
네.
보고 싶어요, 선배님.
본인이 이경규 씨에 대한 욱을 한번 하세요.
네네.
나도 욱한다.
이제 여자친구가 그 희극 여배우들 코너 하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.
그럼 제가 이제 그 버전을 꼭 한번 제가 해보고 싶었거든요.
아.
그 버전으로 경규 형님께 다이렉트로 제가
저는 7년째 열애 중인 윤영빈 씨를 고소하고자 합니다.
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저는
사진 찍고 이렇게.
이 자리에서 이경규 씨를
응. 응.
고소하려 합니다.
진짜 이렇게 해.
저는
재밌어요.
저는
형님의 말씀을 잘 듣는 아이일 뿐입니다. 얼마 전에 상담을 했더랬습니다. 도대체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야! 웃으면서 웃으면서 하란 말이야. 코믹하게. 그리고 방송 중 제가 웃으면서 코믹하게 하려고 하하호호 웃으며 방송을 시작하자 이렇게 얘기하시더군요. 야! 진정성 있게, 어? 진실하게. 도대체 이경규의 욱은 누구를 위한 욱이란 말입니까?
근데 여자친구가 만든 코너인데 그렇게 디테일 떨어지시면 안 되죠.
아, 네. 아, 뭐 또 디테일 제가 놓친 게 있나요?
그 저는 흉내 잘 못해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렇게 그러면은 맞지 않아요,
맞아, 맞아.
맞아요, 맞아요.
음이?
아, 그래. 약간 저는
그게 뭐냐, 여배우들
울먹이는 거를 좀.
못생기지.
무슨 사건 사고 나면 기자회견 하는 거 패러디 하시는 거잖아요. 여배우들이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막 울면서 이렇게 뭐 하고 할 때 그거를 기가 막히게 잘 포착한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
네.
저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잘한다.
역시.
고현정 개콘 한번 나가야겠는데?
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울먹하는 걸 또 이렇게 누르고 뭐.
야, 이게 지금 개그 지도 받는 거예요? 진짜? 고현정한테?
아, 그러네요?
고현정한테 개그맨이?
아니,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지?
예.
혈악한, 암암리 허락한.
아니, 저는 이거 음에 왜 꽂혔냐면 처음에는 초반에는 그게 다 잘 지켜졌었어요.
저는
근데 요즘은 박지선 씨도 그 음을 잘 안 하고,
흐트러졌어?
그게 재밌었는데.
저는 못생기지 않았습니다.
저는 못생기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.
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눈이
아, 이렇게
잘해, 잘해.
있다고.
흔들리면서.
아, 여배우 디테일이 있구나.
아니, 이거 진짜 한번 직접 출연해서 한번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왜 제가 왜 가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기자회견 때 한번 제대로 써주세요.
내가 거기 왜 가?
기자회견 때.
정말 잘하신다.
자, 이번에는 이제 최정윤 지원자의 검색어입니다. 아, 저희들이 또 아주 좋아하는 검색어입니다.
네.
부자 남편. 검색어의 부자 남편.
부자 남편.
이 부자란 말 잘 안 붙이거든요. 예전에 우리 조선시대 때 최부잣집. 이 정도?
근데 저희가 지금 조사한 바에 따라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혹시나 잘못된 오보면 바로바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응. 네.
결혼할 때 말이죠.
네?
티아라.
개그 치지 마세요.
저도 봤어요. 저도 그래서
지금 놀랬어. 자기도.
뽀삐 뿜삐?
네.
이게 쓰는 이렇게 왕관 같은
티아라가 뭐죠?
왕관,
거.
오.
예.
네, 티아라가?
예.
7억.
그러니까 저도 그걸 그 기사를 보고 처음 알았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고.
아유, 아니었어요.
그러면 또 하나 더 있어요. 그럼 다 본인이 정리하세요. 드레스는 중형차 한 대값,
외제차 한 대값.
아, 정확하게 보셨구나.
웨딩차 한 대값. 아, 본인이 다 봤네.
더 봤죠. 당연히 봤죠. 근데 모르겠어요. 그게 정말 얼마짜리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사실 렌탈을 하는 거잖아요, 저희들은.
7억짜리를 렌탈을.
아유, 7억짜리를 어떻게 렌탈을 해.
렌탈비는 그렇게 아니, 그게 나는 내가
7억짜리 아니었어.
아, 지금 약간 웃으시는.
친한 친구를 아까 전에 말에 그 만지더니 지금은 때리는데요.
이미테이션일 수도 있고 누가 그 7억짜리를 빌려줄까요?
제가 보기엔 그걸 협찬사에서 홍보를 한 거 아닐까?
맞아요. 스타일리스트 분이 그거를 너무 예쁜 게 있는데 내가 너 결혼 선물로 이거 렌탈 해왔으니까 이거 너가 해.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착용을 하게 된 건데
렌탈이면 뭐 왕관 뒤에 뭐 허가 붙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죠.
저는 그런 건지도 몰랐어요.
아, 그런 거는 아니고.
예, 예.
양한테 이렇게 대여라고 써있거나 뭐 이렇게 하겠죠.
그럴까요?
<laughs> 아, 어쨌든 하여튼 어차피 한 번 쓰고 주는 거잖아요.
예, 예. 그쵸.
네.
그리고 드레스를 제가 그걸 구입을 했다. 누가 웨딩드레스
네.